저 줄무늬도 있어.
삼척해상케이블카 용화역입니다. 삼척시 근덕면 용화리에서 장호리까지 중간 철탑이 없는 874m 구간을 10분 정도 운행합니다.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행하고 첫째, 셋째 화요일 휴무입니다.
나 타고서 또 타는 줄 알았더니
요금은 왕복 어른 10,000원, 어린이 6,000원입니다.
주말엔 사람이 많은가 봐. 케이블카 왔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해상 케이블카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해상에서 보이는 바다와 항구는 한국의 나폴리라고 불리는 장호항이며 신비로운 기암절벽과 투명한 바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탑승하고 계시는 동안 자연경관을 즐기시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 바랍니다.
큰 건데 왜 이렇게 작게 나오냐고.
장호항으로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2층에는 휴게 음식점이 구비되어 있으며 5층에는 커피숍이
뒤로 내리나 봐.
너무 텀이 짧은 거 아니야?
비가 올 것 같아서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 먼저 갔다 오기로 합니다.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은 길이도 적당하고 풍경도 멋진 곳입니다.
문어가 많이 들어있진 않지만 가볍게 먹기 좋은 식당입니다.
문어 있어?
있겠지.
조금 있나 본데?
여기도 있네.
비가 그쳐서 스노클링 하러 가봅니다. 입구에서 구명조끼, 스노클링 장비 대여해주고 탈의실이나 샤워실도 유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슴 중간에 서니까 허리다.
아.
여기 다 얕으네. 그냥 물로.
깊은 곳도 있지만 파도가 없어서 물놀이하기 좋았습니다. 물속도 잘 보이고 작은 고기들도 보입니다.
저 줄무늬도 있어.